가게 오픈을 앞두고 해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오히려 아무것도 하기 싫은 상태가 매일 밤 찾아오는 요즘이다. 가게 오픈 준비는 현재 80% 정도 완료되었다. 나머지 20%도 며칠 뒤면 끝난다. 어떻게 공교롭게도 작년 이맘때쯤 영등포점을 오픈했는데 작년과 크게 달라진 점이 있다. 배달 전문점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일이 없었던 매장. 혼자 상경해서 혼자 벌어먹고 살면 됐던 작년. 하지만 지금은 30평대 홀 매장이 생겼고 월세 160만 원을 감당해야 하고 강원도 평창 가게를 접고 온 만큼 50년을 살아온 엄마 아빠의 고향을 떠나오게 했다. 그저 들뜨던 매장 오픈이었는데 막상 매장 오픈이 다가오니 현실이 된 기분이다. 강원도 가게도 12년이 걸려 안정시켰는데 엄마 아빠의 월급까지 줄 수 있는 잘 나가는 가게로 단기간에 만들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을까? 못 해내면 우리 가족은 뭐 먹고 살지? 이 가게에 들어간 엄마 아빠의 세월과 1억의 가치를 내가 그 이상 실현해야 하는데 머릿속엔 걱정이 서로 달려든다. 뭘 해야 나 자신에게 자책하지 않는 뿌듯함을 얻을 수 있을까? 가게에 가서 오픈을 위한 여러 가지 일을 할 땐 어떻게 하면 이 가게를 키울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은 잠시 잊게 된다. 이전 영업장의 묵은 때를 벗겨내면 오히려 상쾌한 기분도 든다. 그렇게 집에 돌아와 저녁을 먹고 씻고 휴식 시간. 무얼 더 하고 싶진 않고 아무 생각 없이 볼 수 있는 유튜브 게임 방송을 보다가 알고리즘에 뜬 한 영상을 눌러봤다. 유튜브 떡상은 운이 아니라는 영상. 그 영상을 보니 나의 상황과 나의 장사와 나의 유튜브는 방치된 기분이 들었다. 괜시리 내 유튜브 스튜디오를 들어가 본다. 나는 본업이 유튜버가 아닌데도 유튜브가 운이 아니라는 영상을 보고 나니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만 같았다. 다른 장사 브이로그를 하는 분은 어떨지 궁금해졌다. 10개 중 5개는 붕어빵 장사 영상이다. 붕어빵 장사 굉장히 많이 버시는구나. 창업 팁 영상도 봐본다. 그러다 옆에 뜬 빚의 비밀 영상이 궁금했다. 영상을 보다가 그 옆에 뜬 청년 다큐가 눈에 들어왔다. 월 1000 버는 영상과 돈이 없어 헬퍼를 찾는 영상이 다 있는 유튜브의 세계. 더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실행하기가 어려운 나는 고작 창업 팁 영상도 보기가 싫어졌고 오히려 청년 실태 뉴스를 보고 나서야 다들 똑같이 고민과 방황 속에 있구나 위로 아닌 위로를 얻는다. 다들 이 힘든 세상에서 살아가려 하는 게 멋지고 기특한 일이다. 나도 그렇겠지. 내일 다시 열심히 살아보자. 나는 별다른 운이 없는 사람이지만 사랑하는 사람들이 곁에 있고 건강한 몸을 가지고 태어났으니 너무 걱정 말고 일단 해보자. 하다 보면 그때쯤은 별다른 운이 생길 수도 있잖아. 자자.